안녕하세요, 교현민입니다. 오늘은 스포츠 음료 중에 하나인 파워에이드를 그려봤습니다. 제가 운동 중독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이제 뭐 과장을 좀 하면은 거의 한 이십 년째 운동을 하고 있는데, 저는 주로 지금 생활 패턴상에서 맞추려고 아침에 운동을 하는 편입니다. 제가 또 정해진 시간에 계획한 거를 못하면 화를 참지 못하는 병에 걸려있기 때문에 어, 꼭 아침에 운동을 해야 되는 편이고요. 아침에 운동을 하면은 이제 전날에 먹었던 열량들이 자면서 다 소모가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침에는 에너지가 없는 상태인데, 에너지가 없는 상태에서 운동하면은 또 운동의 퍼포먼스가 안 나오기 때문에 건강상 에너지를 보충을 해줘야 운동에 지장이 없겠죠. 하지만 또 아침을 또 먹고 운동을 하게 되면은 아침을 소화시키는데 또 두 시간 이상 걸리고, 그렇다고 또 밥을 먹자마자 운동을 하면은 소화불량에 시달리겠죠. 그래서 아침밥 대신에 에너지를 빨리 공급할 수 있는 것을 찾다가 몇 년 전부터 이제 파워에이드 오백 밀리리터를 하나씩 먹고 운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조금 모자란 느낌은 있는데 뭐 그걸 아침 대용이라 생각을 하고, 진짜 한 이, 삼 년째 매일 한 병씩 먹는데 코카콜라에서 광고 협찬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뭐 감량이 목적이신 분들은 공복에 운동하는 게 좋겠지만, 저는 살 빼는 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운동 자체가 목적이기 때문에 어, 에너지가 없어서 원래 할 수 있는 만큼의 목표치를 못 채운다면 슬프겠죠. 그래서 고육지책으로 파워에이드를 먹습니다. 이온 음료라 가지고 흡수도 빨리 되고 칼로리도 그렇게 높지 않고 탄수화물도 들어있고요. 사실은 뭐 저는 식단 관리 같은 건 해본 적이 없고 그냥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고, 운동의 목적이 재미를 위한 것이지 어떤 살을 빼겠다, 근육을 어느 만큼 늘리겠다 해서 운동을 하는 건 아닙니다. 어, 일단 파워에이드 이름부터 파워가 들어가가지고 힘이 강해질 것 같지 않습니까? 게토레이랑 비교를 하자면 게토레이는 약간 신맛에 레몬 향이 들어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는 물처럼 이렇게 계속 마시기가 힘들고, 파워에이드는 그래도 거부감이 약간 덜한 단맛이라 가지고 쭉쭉 입안으로 들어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맛은 이제 보라 색깔 있죠. 퍼플 스톰인데 이게 약간 포도향도 들어있는 것 같고 색깔도 보랏빛이 영롱해가지고 시각적으로도 맛있어 보이고 그래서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제 파워에이드를 그려야겠다고 마음먹고 나서 제가 생각한 파워에이드는 보라색깔 퍼플 스톰이었는데 근처 편의점을 다 뒤졌는데 이제 퍼플 스톰이 슬프게도 단종이 됐는지 아니면 그날따라 매진이 됐는지 아무 곳에도 없어가지고 파란 색깔 기본 맛을 그리게 됐습니다. 이게 남들 인스타 피드 정리를 하듯이 저도 소재를 고를 때 유튜브 피드를 보면서 색깔 밸런스를 좀 맞추는 편인데, 요즘 파랑 색깔도 많고 초록 색깔도 많고 갈색이 특히 많고 빨간색도 많고 이래가지고 해본 적이 없는 색깔인 보라색을 하려고 했는데 아쉽게 됐죠. 물을 쏟아내는 걸 하도 많이 그려가지고 원래 그렸던 것들보다 퀄리티를 조금 더 올려보자 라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파워에이드의 액체 파트를 좀 신경 써서 그렸습니다. 물감은 음, 저번에 이제 진로 그림을 그릴 때 홀베인의 맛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홀베인 수채 물감 peacock blue, peacock green, cobalt blue, royal blue, indigo 등을 농도를 조절하면서 어, 깊이를 내줬습니다. 실제로도 이 액체 부분은 평소에 하던 액체 부분에 들인 시간보다 어, 배를 더 들여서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 마음에도 조금 드는 부분이고요. 항상 액체가 흐르는 병을 지금 너무 많이 그려가지고 어, 항상 액체가 흐르는 병을 그릴 때마다 드는 생각인데, 이제 여러 파트를 사진을 찍거나 실물로 관찰하면서 합성을 머릿속으로 하면서 그리는데 정말 정말 귀찮은 작업이거든요. 어, 이렇게 귀찮으니까 조회수가 좀 잘 나오는 것 아닐까 하는 추측을 또 해보면서 항상 고민하고 있는 게 어떤 그림을 그려야 좀 조회수가 잘 나올까까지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떤 걸 그려야 할까요? 의견이 있으신 분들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요. 검정색 부분은 이제 밝은 부분은 뉴트럴 틴트랑 어, 화이트를 섞어가지고 칠해줬고요. 제일 어두운 부분은 역시나 블랙을, post color 블랙을 써가지고 제일 어둡게 잡았고, 좀 아쉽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이제 뚜껑 부분인데, 이게 제가 그림 그리는 시간이 좀 오래 이 그림을 좀 그렸다 보니까 뚜껑을 그릴 때 좀 집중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더 섬세하게 그릴 수 있었던 부분이 많은데, 이제 조금 대충 그냥 밝은 부분만 좀 밝게 하고 어두운 부분 약간 어둡게 하고 묘사나 아니면 정리나 이런 거를 더 잘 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 그런 게 안 된 게 조금 아쉽고요. 레터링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 sketch를 더 꼼꼼하게 해서 들어갔으면 약간 더 괜찮았을 텐데, 조그만 레터링들은 제가 sketch를 하지 않고 들어갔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그리고 이게 뭐 실물이랑 비교를 해보면 아시겠지만 어, 레터링을 일부러 안 쓴 부분도 있습니다. 어딘지 한번 찾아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정답인지 뭐 오답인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계속 계속 이게 집중력이 없는 상태로 진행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음, 병 뒷부분의 플라스틱 파트도 약간은 마무리가 약간 덜 됐죠. 이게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그래서 병의 앞부분은 약간 마음에 드는데 뒷부분으로 갈수록, 그리고 뚜껑 부분도 이렇게 약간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조금 있고요. 아무튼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음료수 파워에이드를 그려봤습니다. 볼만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